안녕하세요. 길도현입니다. 오늘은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 같은 보건계열 또는 서울예술대학을 진학하기 위해서 알아보시는 대졸자 전형에 대해 알려드리기 위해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전적대 성적과 면접만으로 선발하는 대졸자 전형 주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영상 집중해서 보시고 지원해서 광탈 없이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대졸자 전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대졸자 전형은 전문대학교에서 시행하고 있는 특별 전형으로 일 학년으로 신입학을 할 수 있는 입학 전형입니다. 이 대졸자 전형으로 지원을 하기 위해선 전문대 이상 졸업 학력 조건을 갖춰야지 지원하실 수 있는데요. 일반 편입, 학사 편입과 다르게 영어, 수학과 같은 편입 시험이 없고 오직 전적대 성적과 면접으로 선발하는 전형입니다. 대졸자 전형 같은 경우 학교마다 차이는 있지만 수시 일 차, 수시 이 차, 정시까지 세 번 모두 지원하실 수 있는데요. 고등학교 내신 성적, 수능 성적이 좋지 않아서 커트라인이나 경쟁률이 걱정되거나 보통 대학을 졸업한 후 취업을 목표로 하거나 더 나은 경로를 찾고자 하시는 분들이 대졸자 전형을 알아보시는 편입니다. 지원하기 위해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이 지원을 하실 수 있는데, 학력 조건이 안 되시거나 성적이 좋지 않아서 지원 자격을 갖추기 위해 알아보신다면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직접 주관하고 있는 평생교육 제도인데, 온라인으로 취득한 학위는 정규 대학과 법적으로 동등한 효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대졸자 전형은 내신이나 수능 성적을 반영하는 게 아닌 전적대 성적과 면접으로 반영되는데, 학교마다 전적대 성적만 보는 곳이 있고 성적과 면접을 보는 곳이 있기 때문에 미리 희망하는 학교의 모집 요강을 확인하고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적대 성적은 이전 대학교 학부 성적을 말하는데, 만약에 내가 고등학교 졸업자라면 학점은행제를 활용해서 전문학사 학위를 취득해 주시면 되는데요. 학점은행제 온라인 수업으로 전문학사에 필요한 총 팔십 학점을 이수하고 학위를 취득할 때에 성적을 반영하게 됩니다. 수시 또는 정시를 지원하실 때 주의를 해야 할 점이 하나 있는데, 수시 같은 경우 졸업 예정자 및 학위 취득 예정자는 수시에 지원하실 수 없습니다. 대졸자 전형으로 수시 일 차, 이 차, 정시까지 총 세 번 모두 지원하시기 위해선 최소 팔월까지는 학위를 받아야 세 번 모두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로 전문학사를 취득하실 땐 평균적으로 일 년의 기간이 소요되시는데, 학습자마다 소요 기간에 대해 차이가 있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학교의 일정에 맞춰 계획을 짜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내가 전적대 성적이 좋지 않다면 영 학점부터 전문학사에 필요한 총 팔십 학점을 새롭게 이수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대졸자 전형은 모집 인원도 많아서 지원자도 많기 때문에 경쟁률이 치열한 편인데, 여기서 내가 이기려면 성적이 중요합니다. 보통 사 점대로 나와야 하는데, 이 부분에선 제가 고득점 만들 수 있게 상세한 커리큘럼과 과제, 시험 관련 자료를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대졸자 전형에 관심이 있거나 성적 개선을 희망하시는 분이라면 따로 개별 문의 주시면 꼼꼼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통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희망하는 학교의 모집 요강을 살펴보고 준비를 해주시는 게 중요하신데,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자신의 성적에 맞는 학습 설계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이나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연락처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